자, 자기다움을 찾기 위해서 첫 번째 아이덴티티에서는 인생을 돌아보는 게 너무 중요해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룩 백을 해서 실제적으로 본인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정말 행복했던 그 시기에 어떤 선택을 했고, 그때 누가 있었고, 누가 함께 했고, 나는 어떤 거에 즐겁고 행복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한 것들을 좀 더 돌아보고요. 인생을 살아봤을 때 어떤 선택을 했는가에 대한 걸 생각해 보면은 내가 이걸 했을 때 정말 보람이 있었구나. 이걸 했을 때 정말 행복했구나. 이걸 했을 때 정말 행복했구나. 그러면은 그것들을 계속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나는 어떤 선택을 했었는가? 누구랑 같이 했었는가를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선택과 그 행동에 어떤 공통점이 있었는가? 그리고 감사했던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 감사했던 사람들한테 지금 당장 내가 인사를 못했다면은 조금이라도 그들에게 고마움의 표시를 하는 것이 앞으로 인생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짧지만 또는 길게 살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 한번 돌아보시고 내가 어떻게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를 다시 한번 조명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